네, 안녕하십니까. 경진, 병술, 정사, 을사 어, 여학생입니다. 재수생입니다. 올해 재수를 했는데 어, 내년에 신년 운세를 보겠습니다. 일단 올해는 어, 수시에서는 아직 합격을 못했고 정시가 남아있는데 음, 내년 운세를 보고 올해 실력 가지고 그냥 정시에서 낮은 학교를 지원해서 입학을 해야 될지 아니면 삼수를 해야 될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술월에 일단 이렇게 경금이 있습니다. 그러면 술월에는 음, 술월이면 어, 신금을 다루어야 되는 시기인데, 그런데 신금이 아니고 경금이 저렇게 투했다고 하는 것은 신금이라는 완성품이 아니고 아직 어, 완성되지 않은 것, 아직 완성되지 않은 것이니까 어, 무슨 재료가 될 수도, 상품을 다룬다면 재료를 다룬다, 사람을 다룬다면 노약자를 다룬다, 어, 어쨌든 어, 부족한 것, 내가 부족한 대상, 뭔가 더 가공해야 될 것, 뭔가 고쳐야 될 것, 그런 부족한 것을 다룬다, 원자재를 다룬다 라는 의미입니다. 그리고 술월에 병화, 병화가 투했는데 지지에 사화도 있어서 사화가, 사중병화가 이렇게 투했다. 저때의 병화는, 저 병화는 어, 사람을, 사람을 관리하겠다는 것이다. 그리고 그러니까 첫째, 에, 나는 어, 아직 완성되지 않은 어, 부족한 대상을 다루겠다. 사람을 관리하겠다. 그리고 술월에 어, 일간 정화가 투해 있는데, 그러면 어, 술중, 아, 어, 저 정화가, 투가 난 정화가 술중 신금, 신금을 정신하여 신금을 녹여서 어, 새로 만들고자 하는 것으로, 이것은 재활에 해당합니다. 재활한다. 뭐, 뭔가를 녹여서 다시 만들려고 한다. 재활시킨다. 그러니까 나는 부족한 대상을 다룬다. 사람을 관리한다. 어, 재활 분야.
재활 분야, 재생 분야, 치료 분야, 어, 등 다시 사용할 수 있게 하는 분야에서 분야에 자기의 어, 재능, 어, 천부적인 관심 등이 있다. 그리고 이렇게 을목이 투했다. 술월이면 술월에는 원래 갑목이 갑목이 정화를 인화해야 되는데 갑목이 없고 을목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을목은 정화를 인화하기에 부족하다. 다시 말해서 내가 어, 특별한 자격을 갖추어서 어, 갑목이라는 정인, 정인의 그런 지적재산권을 가질 만한 실력은 아니다. 갑목이 아니고 을목으로 인화했다고 하는 것은 저것은 어, 현장 능력을 뜻합니다. 현장 활동에 관심이 있다. 저것은 어, 현장 능력이다. 갑목으로 인화해야 되는데 을목으로 인화하는 것은 현장 능력을 뜻한다. 그래서 천간은 이렇게 네 가지의 기운으로 되어 있고, 그런데 문제는 어, 술월생이 이렇게 어, 진술충이 되어 있습니다. 즉 술월의 자질을 가지고 자기의 능력과 자기의 잠재력과 자기의 천부적인 사명을 가지고 그것을 가지고 나는 진이라고 하는 환경에서 사용하고자 한다는 겁니다. 진토의 환경이라고 하는 것은 어, 사라고 하는 환경과 이웃한 환경으로서 어, 그러니까 추동절에 술토가 있는 그 추동절에 어, 산업 분야에서 활동해야 될 사람이 진이 어, 진술충의 작용으로 진토라고 하는 어, 인간 교류 분야, 인간의 그런 그 어떤 경쟁력, 인간 사회에서의 경쟁력을 키우는 분야, 사람 사회 속에서 어, 경쟁력을 갖추고 살아갈 수 있도록 사람들을 보살피는 분야, 어, 사람들에 대한 사람들 간의 인간 교류 중에 일어나는 어, 법이나 어, 행정에 관여하는 그런 분야 등에서 어, 저런 천간에 있는 그런 나의 생각들을 실천을 하겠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어, 결국은 나는 내가 있을 곳은 산업 분야가 아니고 어, 인간 교류 분야, 인간 교류 분야, 행정 분야 등에서 일을 하겠다는 겁니다.
그리고 그런데 지금 어, 갑신대운에, 예, 고등학교 때부터 이제 갑신대운에 들어와서 저 정화를 인화하는, 어, 인화하는 갑목 대운에 있으니 저 갑목이, 갑목은 정화를 어, 갑정으로 어, 인화한다. 즉 어, 자기 실력을 갖춘다. 자기의 자격을 만든다. 자기가 오랫동안 쓸 수 있는 자격을 만들 수 있는 아주 좋은 때입니다. 또한 정재라고 하는 경금에 근이 있고, 그래서 어, 근황한 일간이 정재라고 하는 자기의 분야, 자기의 분야를 뚜렷하게 만들 수 있는 때이다. 그러니 이때를 놓치지 말고 자기의 자격을 반드시 취해야 된다. 입니다. 이 여학생의 장래 희망은 어, 복지센터를 자기가 운영하는 것입니다. 복지센터 운영이 자기의 장래의 목표이기 때문에 그래서 음, 사회복지학, 사회복지학을 지원을 어, 하고 있다. 그 작년 무술년에는 무술년에 또 어, 자기 원하는 원, 어, 사회복지학과가 있는 대학 중에서 자기가 원하는 대학에 낙방하여 재수하였는데 올해 역시 원하는 대학에는 수시에서 합격을 하지 못했습니다. 그러면 지금 정시가 남아있는 상태에서 어, 정시를 낮추어서 음, 낮추어서 뭐 지방의 어느 학교로 갈 거냐 아니면 삼수를 할 거냐 하는 문제를 봐야 되는데, 어떤 것이 본인의 긴 장래를 보아서 더 필요한 것인지, 젊었을 때 일 년, 이 년은 이렇게 중요한 것이 아니기 때문에 재수를 하든 삼수를 하든 어, 큰 문제가 아닙니다. 물론 부모님들은 걱정이 많겠지만, 그리고 어, 이 사주 내년 운세를 보기 전에 일단 어, 격국을 보면 저거는 술중무토의 상관격인데, 상관격이 어, 일간이 어, 근왕해서 그래서 상관으로, 어, 상관으로 상관생재 하겠다는 겁니다. 상관격 근황 상관생재 사주이다. 어, 사주 원국에 수기가 없으니, 어, 무관살 사주인데, 어, 상관이 왕하지만 정관이 없으니, 아, 정관이 없으니까 상관 경관은 아닙니다. 그냥 상관생재, 자기의 실적형, 그러니까 상관, 어, 실적형으로 저 경금이란 정재, 일정한 장소, 장소형이다. 자기의 어떤 일정한 장소에서 자기 스스로 자기가 독립적으로 만든 그런, 음, 조직을 가지고, 어, 실적을 내는 분야에서 일하고 싶다. 이니까 자기의 장래 희망과 사주의 격국과 맞아떨어집니다. 이천이십 년은, 어, 경자년, 경자년인데 경금이 운에서 왔다. 그런데 내가 지금, 어, 갑목으로 인화 중이니, 갑목으로 인화 중이니, 음, 갑정, 또 사주에 병화도 있어서 갑병으로, 갑정으로 실력을 만들고 또 갑병으로 필요한 인간관계를 가지고 있고 그것으로 경금을, 어, 화극금 재련하니 이천이십 년은 실력 발휘운이다. 경금을 재련할, 어, 충분한 기운을 가지고 있다. 즉 합격운입니다. 합격운이다. 또한 경자의 자수가 와서 이렇게 신, 자, 진이라고 하는 신자진이라고 하는, 어, 연지에, 연지에 삼합을 이루었습니다. 삼합을 이룬 것도, 어, 공적인, 공적인 허가를 받는다. 즉 이것도 합격운입니다. 천간의, 어, 을목이, 을목이 운에서 경금이 와서, 어, 을경 천간에 오행합을 하는데 이 간합을 하면 을목이라고 하는 어, 내가 갖추고 있던 나의 실력, 나의 재능을, 나의 가, 내가 갖고 있던 나의 실력을 사회적으로, 사회적으로 어, 발휘할, 즉 사회적으로 어, 검증받는 것이다. 내 실력이 사회적으로 통용이 되는지, 능력을 인정받는지 검증받는 해이다. 그러니 어, 내가 삼수하라고 이야기하지 않아도 본인이 검증받기 위하여 재도전할 것이다 라고 예상을 하고, 어, 부모는 삼수하지 않기를 바라고 있으나 본인의 의지가 삼수를 지원을 할 것이다 라고 판단이 되고, 어, 그래서 내년은 자기가 원하는 수도권의 사회복지학과에 입학하는, 합격하는 해입니다. 어, 그러니 젊었을 때의 일 년이 중요한 것이 아니고 자기가 원하는 과에, 자기가 원하는 학교에 들어가서 본인의 에, 능력을 쌓는 것이 더 중요하다. 그래서 들어가서 자기의 자격, 자격, 사회복지사 일 급의 자격을 만들어 장래에, 어, 자기가 복지센터를 운영하고자 하는 목표를 이루기 위한 초석이 될 것이니, 그렇게 인생의 긴, 어, 목표를 위하여, 어, 일 년 정도 더 고생을 해야 될 것이다. 입니다. 네, 감사합니다.